토론토에서 최근 콘도 렌트를 이용한 사기가 발생해 토론토 경찰이 이에 대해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사기 사건의 전말은 용의자가 트웰브 욕스트릿의 한 유닛을 단기로 임대한 후 키지지에 장기 임대를 할 사람을 구한다고 올리며 시작되었습니다. 피해자는 전화나 이메일을 통해 용의자와 연락을 한 후 해당 유닛에서 만났는데요. 용의자는 재산권자 대리인으로 가장해 피해자에게 거짓 임대차 계약서에 서명하게 하고 첫 달 렌트비와 마지막 달 렌트비를 요구했습니다. 용의자가 e-transfer로 렌트비를 받은 후 피해자의 번호를 차단하고 다시 연락을 받지 않았는데요. 피해자는 다음 날 유닛의 청소부가 도착하고 나서야 사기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경찰이 공개한 씨씨티비 영상에 따르면 용의자는 짧은 검은 머리에 오른쪽 목에 문신을 한 이십, 삼십 대 여성입니다. 경찰은 렌트 서류에 사인을 하거나 보증금을 보내기 전에 소유자에게 장기 렌트가 가능한 것인지 확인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해당 사기 사건의 용의자 신원에 대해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사일육 팔공팔 오이공공으로 경찰에 연락하거나 익명으로 범죄예방센터 사일육 이이이 티아이피에스로 연락하실 수 있습니다.